현실톡톡 54탄. 오늘도 현실 금융 감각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8월 한국 물가 동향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8월 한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1.7% 상승, 월간 기준으로는 0.1% 하락했는데요. 이는 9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 근원물가도 연간 1.3%, 월간 마이너스 0.6%로 안정화 흐름을 보였어요. 물가 안정이 본격화되고 있어 보이지만 일시적 할인 요인, 예컨대 통신비나 공공요금 인하 등이 기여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실제 물가 추세를 판단할 때는 복합 요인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실전 투자 팁 1. 금리 인하 기대, 아직은 이르다. 점진적 접근 필요. 2. 소비 상황은 좋아질 수 있지만 기저물가 흐름은 여전히 체크 요망. 3. 내수 소비 관련 종목, 물가 안정 수혜. ETF, 필수 소비재 중심 포트 유지가 전략적입니다. 뉴스를 듣는 것보다 의미를 투자로 만드십시오. 현실톡톡과 함께라면 전략적 시선이 더 깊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